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영국 감성이라고 하면 이 브랜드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정말 스포티하면서 거기에 정말 posh한 느낌까지 강조한 차량이죠. 바로 재규어 차량인데요. 재규어 차량 중에서도 아무래도 이 중형 세단, 이 세그먼트에서 정말 판매율과 그 다음에 인기까지 얻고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XF 차량 한번 준비했고요. XF 차량 중에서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XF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 1,839만 원입니다. 네, 1,839만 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 2016년 4월에 등록한 2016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달렸습니다. 아주 준수한 주행거리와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재규어의 best selling car XF 2.0 20D 포트폴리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13, 14km 정도 나오는 아주 준수한 디젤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또 포트폴리오 차량 중에서도 individual order가 들어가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느낌까지 갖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자 이렇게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정말 영국 감성 이 물씬 풍기는 차량인데 스포티하면서도 거기에 정말 고풍스러운 느낌까지 물씬 풍겨주는 이 XF 차량 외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모델 변경이 되면서 좀 더 완성도 높은 디자인, 좀 균형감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재규어만의 이 그릴도 확실히 인상 깊은 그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스포티하고 너무 과하지 않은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또 라이트도 살짝 더 눈매가 더 날카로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당연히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LED 테크놀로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인성 면에서 그 다음에 디자인 면에서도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헤드램프 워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본네트에서 확실히 굵직굵직한 캐릭터 라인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은 정말 깔끔한 18인치 휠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기스는 있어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 앞 타이어 지금 봤을 때 지금 제가 봤을 때 50%, 50, 60% 정도 반 이상 남아 있거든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이번 연도 내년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재규어하면은 요거 빼놓을 수 없죠. 재규어 차량들은 다 요게 뭔가 조금 옆라인에서 좀 더 부각시켜주는 요런 크롬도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면부도 봤을 때 진짜 캐릭터도 굵직하게 한 개 쭉 가 있는 느낌, 뭔가 더 길어 보이는 느낌, 깔끔한 느낌이고요. 지금 문코 키스 전혀 없습니다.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틴팅 컨디션까지도 짙게 잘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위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실내 들어가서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역시 앞타이어 동일하게 50, 60% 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 타이어면 네 짝 다 그냥 무난하게 내년까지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런 소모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올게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은 크롬 라인도 쭉 중간에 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트윈 머플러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XF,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P02라고 포트폴리오 모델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등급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옵션까지 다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공간성으로 봤을 때는 안쪽으로 정말 깊어요. 정말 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골프백도 세로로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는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이 세그먼트의 트렁크 공간성으로 봤을 때 부족하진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애드블루, 네, 요소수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16년식 모델인 만큼 이렇게 요소수도 들어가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요소수 요즘에 다시 가격이 많이 낮아지고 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공급도 다시 많이 늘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뒤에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은 진짜 외관 컨디션 진짜 문콕 기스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사이드 리피터 깨진 데 전혀 없이 정말 군더더기 없는 영국 감성의 그런 디자인에서 또 화이트 바디로 정말 깔끔한 느낌의 XF 차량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은 진짜 실내가 더 압권입니다. 실내 들어가셔서 브라운 시트와 그 다음에 이 바뀐 16년식 SF의 옵션과 그 다음에 이 계기판, 네, full LCD 계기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앉아봤고요. 놀라셨죠? 네, 저도 놀랐습니다. 포트폴리오에서 주어지는 옵션, 네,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조합이 잘 어우러진 차량이고요. 지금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시트 컨디션 뭐 해진 부분도 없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이렇다 보니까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는 이염되면 확연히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염된 부분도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바로 제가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스타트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당연히 이 다이얼, 재규어의 시그니처 다이얼이죠. 이렇게 시동을 걸면 올라오는 다이얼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얼이 아무래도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죠. 현기차에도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다이얼이기 때문에 쓰시기에 정말 편안한, 네, 그런 다이얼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또 에어컨도 너무 잘 나오고, 저는 이 16년식 이 모델 체인지를 거치면서 확실히 재규어가 진짜 이를 갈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 클러스터 보시면은 정말 압도적이긴 하거든요. 네, 이게 full LCD 계기판을 들어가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이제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아래쪽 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도 또 메르디안 스피커, 네, 프리미엄 스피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향 쪽에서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또 아웃 슬라이딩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밖에서 봤을 때 정말 디자인 면에서 확실히 완성도 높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작동 상태도 끝내줍니다. 네, 잡소리 하나 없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로 넘어올게요. 핸들로 넘어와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각종 미디어, 그 다음에 핸즈프리, 볼륨 버튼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뒤쪽에 또 pedal shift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핸들 telescopic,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한번 넘어와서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full LCD 계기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theme까지 이렇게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Journey, 그 다음에 테크니컬, 그 다음에 graphical, 그 다음에 미니멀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꿀 수가 있는데, 테크니컬로 하면은 뭔가 좀 다르게 변합니다. 이런 종류도 여러 개 있으니까 취향에 맞춰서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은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HUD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 면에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ECM 룸미러, 그 다음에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또 그 다음에 블랙박스까지 액세서리 부분에서 꽉 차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디스플레이 창, 여기서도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면 아까 전에 보셨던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순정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홈 버튼으로 가면 이렇게 다 터치식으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시트 버튼을 눌렀을 때는 열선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당연히 후진을 놨을 때 이렇게 화질 좋은 카메라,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까지 이렇게 핸들과 연동돼서 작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말 화질 너무 좋지 않나요? 많이 개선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또 여기에 물리적 버튼, 당연히 공조 시스템 여기 터치로 가능하지만 이렇게 물리적 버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도 깔끔하게 이렇게 비상 깜빡이 버튼 중간으로 해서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아래쪽에는 이렇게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재규어식 다이얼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그 다음에 stop and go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정말 군더더기 없이 꽉 차 있는 옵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스페어키까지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누려볼 수 있는 정말 완벽하면서 또 멋있는 XF 차량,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이 세그먼트잖아요. 바로 넘어가서 뒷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한번 앉아봤는데요. 일단 이 브라운 시트 확실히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인 인테리어 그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뒤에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진짜 운대 찢어진 데 전혀 없이 이염대 부분 없이 너무 깔끔한 모습 뒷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옵션이 여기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데 일단 공조 시스템 뒷자리에도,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로토 4존 에어컨입니다. 4존 독립적으로 다 컨트롤 가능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3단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꽉 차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공간성으로 봤을 때도 패밀리 세단으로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뭔가 경쟁 상대인 5 시리즈나 E클래스 A6랑 비교한다 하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는 뒷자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외관과 실내 살펴드렸고요. 이제 총평에 서서 엔진룸 한번 열었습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뭐 엔진 소리도 정말 정숙합니다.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지금 크게 사고도 없는 차량인 만큼 정말 관리 잘 된 엔진 소리까지 들으실 수 있었고요. 이 차량에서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2016년 4월에 등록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아주 준수한 키로수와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재규어의 중형 세단 XF 2.0 20D 포트폴리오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정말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가성비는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금액입니다. 1839만 원에 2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대에 16년형 XF 차량, 이 세그먼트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또 정말 압도적인 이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의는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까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